그럼 리빙 공간 한번 앉아볼게요. 음. 잠시만요. 사라는 외박중 공식 파트너사 인터넷 민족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터넷 가입 시 통신사 상관없이 최저로 요금 설계 받아보시고요. 가입하실 때 사라는 외박중 구독자분들은 현금 혜택 빵빵하게 드린다고 하니까요. 네이버에 지금 바로 검색해보세요. 제 지인도 소개시켜드렸는데 현금 혜택 엄청 많이 받으셨대요. 안녕하세요. 캠핑카 리뷰하는 사라입니다. 저는 오늘 남양주에 위치한 모터홈 전문그룹 제너럴RV에 나와 있는데요. 짠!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미국 모터홈 일 위 업계 토르사에서 제작한 제미니 이십삼 티더블유 모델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호치맨 오라이언 이십 씨비와 같은 섀시로 제작하여 차량 제원이나 전반적인 사양이 비슷해서 오라이언이랑 제미니 비교 리뷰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오라이언 이십 씨비와 오늘 소개해드릴 제미니 이십삼 티더블유 모델을 비교하면서 쉽게 장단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 바로 고고싱! 오토 미션 십 단 AWD 가솔린 삼백십 마력의 장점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모터홈 전용 섀시를 사용하여 일반 차량 개조 캠핑카와 다른 강성과 구조로 내구성이 가장 좋은 캠핑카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스마트폰으로 외부 어닝 작동시켜 볼게요. 음. 이거 일일이 돌려서 피기 엄청 힘든데 너무 편하다. 전동으로 한 번에 이렇게 펼쳐져요. 헉, 속도가 되게 빠른 편인데요? 짠! 엄청 쉽죠? 그냥 순식간에 펼쳐졌어요. 음, 너무 편하다. 편리한 세상. 아웃트리거도 스마트폰으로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전자식 stabilizing 기능이 내장되어 내부에서 버튼만 누르면 전동식으로 outrigger가 작동됩니다. 휘발유로 작동되는 사 케이 온원 발전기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고요. 외부 전원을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한전 인입구, 그리고 옆쪽에 외부 샤워기 장착되어 있고요. 호스만 연결하면 내부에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청수 주입구, 용량은 백십사 리터. City Water Connection, 이게 뭘까요? 한글로 번역하면 직수 연결구로 호스로 외부 수도시설을 연결하면 내부에서 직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제미니가 확장형 차량이다 보니까, 어, 서비스 수납 공간은 좀 아담한 편입니다. 앞쪽 서비스 도어는 엘피지 가스통이 내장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공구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출입문 옆쪽에도 토르 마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망치 모양인가? <laughs> 뒷면에도 역시 고급스러운 데칼과 고급스러운 제미니 각인이 보입니다. 어, 여기 프리미엄 모터홈에서만 볼 수 있는 프레임이 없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이 있는 창문과 비교하면 고급지면서 깔끔하게 마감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Frameless 창문 옆에 또 고급스럽게 제미니 로고가 각인된 거 보이시죠? 포드 알루미늄 정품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요 가운데 포드 마크 엄청 간지나는데요? 그러면 가장 궁금하실 내부 바로 보실게요. 아, 우선은 벌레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방충망 설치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실례합니다. 오! 와, 우선 첫인상은 진짜 호텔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어요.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천장에 넓은 선 바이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동으로 쉽게 선루프처럼 열고 닫는 게 가능하십니다. 이렇게요. 와! 어, 진짜 넓다. <laughs> 보통은 이 공간에 벙커가 있는 캠핑카들이 많은데 제미니는 벙커 공간은 없는 대신에 넓은 선 바이저를 설치를 해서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긴 선반이 있는데요. 뭐 이렇게 얇은 거, 뭐 가림막 커튼이나 뭐 방석, 담요 같은 거 여기다 두시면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그물로 된 선반이 있어요. 여기 유에스비 충전 포트 있으니까 핸드폰 여기 놓고서 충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운전석과 보조석은 이렇게 턴테이블이 있어서 백팔십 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공간을 좀 더 이렇게 넓게 쓰실 수가 있겠죠?
그러고 보니까 제미니는 walk-through가 따로 필요가 없네요. 그냥 이렇게 나오면 돼요. 음, 너무 편한데? 그리고 이렇게 보조 시트가 있어서 보통 여기 앉으면 너무 다리가 낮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조 시트를 사용해서 높이도 맞춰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파처럼 착석감도 좋아져요. 이 리빙 공간까지 포함하면 승차 인원 네 명, 취침 인원 네 명입니다. 음! 가죽 시트라서 승차감 좋고요. 그리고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식탁 딱 사 인용 사이즈네. 오, 식탁이 대리석 재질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거기다 테이블 앞쪽에 이십팔 인치 티비가 있어서 커피나 와인을 이렇게 한잔하면서 티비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헉, 어때요? 너무 좋겠죠? 리빙 공간 옆쪽에는 넓은 카라반 창문이 있어서 바깥 풍경을 감상하시거나 빗소리를 들으면서 식사를 하시면 너무 아늑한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벌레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방충망이 있고요. 햇빛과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블라인드도 있습니다. 어? 여기 센스 있게 컵홀더가 있어요. 이렇게 컵을 넣으시면 차가 흔들려도 음료가 엎어질 위험이 없겠죠? 그리고 이건 뭐지? 어, 설마? 어! 핸드폰 충전기도 있네요. 이렇게 올려만 놔도 충전이 되니까 너무 편하죠? 짠! 침상 공간 완성! 음, 제가 한번 또 누워볼게요. 어, 키 큰 제가 누웠는데, 어, 사이즈가 딱 맞죠? 그리고 폭은 저만한 체구의 사람이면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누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좀 덩치가 큰 어른들이 침상 쪽 침대 쓰시고 아이들 두 명이 여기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티비 보기 너무 좋은데요? 어, 딱 위치가 좋아. 저는 지금 이렇게 과일과 와인을 한잔 하면서 우아하게 영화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어, 저만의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편하네요. Cheers! 리빙 공간 위쪽과 아래쪽에는 무드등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굉장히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걸로 이렇게 상부장 위쪽 조명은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음, 상부장은 길게 두 개가 지금 있는데 오, 속이 굉장히 깊습니다. 생각보다. 오, 많은 제품을 수납하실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침상 밑쪽에 이렇게 또 깨알같이 수납 공간이 있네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제미니의 거실 확장 기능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우선 확장 전의 상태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쉽게 버튼만 눌러서 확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짠! 끝난 것 같아요. 와, 보세요. 아까랑 확실히 다르게 거실 공간이 엄청 넓어졌죠? 이 상태에서 침대를 펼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걸이를 걸어뒀는데 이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간단하죠? 짠! 주방 공간 도착! 우선 상부장부터 보시면 오, 이렇게 이 단 선반 상부장이 있는데 이 선반은 조절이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 넓은 카라반 창문이 있고요. 음, 방충망 있고요. 사생활 보호와 햇빛 차단용 암막 블라인드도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매립형 콘센트가 있는데 물이 닿지 않게 이렇게 설치된 것도 좋고 공간 활용도 굉장히 좋죠. 이렇게 사용할 때만 꺼냈으면 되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두 개랑 오 볼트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다시 닫아놔야지. 음, 넓어졌어. <laughs> 그리고 여기 싱크홀이 있는데요. 우선 뚜껑을 닫았을 때는 이렇게 넓은 조리대로 쓰실 수가 있고 뚜껑을 이렇게 열면은 헉! 오! 제가 봤던 싱크대 중에서 가장 깊은 것 같아요. 이게 이십 센티미터라 그러던데 이렇게 깊으면 이렇게 설거지 하실 때 물이 튀지 않으니까 굉장히 좋죠. 그리고 수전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고요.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물을 튀지 않게 하실 수가 있어요, 설거지를. 그리고 옆에는 블랙 글라스 커버가 있는 도메틱 가스레인지 이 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자레인지 있고, 음, 요게 안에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겨서 여쭤봤는데 오븐 겸 전자레인지 두 가지 기능을 다 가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있어서 뭐 햇반이나 라면 같은 간단한 식료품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도 엄청 서랍장이 많네요. 음, 이렇게 있고 옆에는 또 긴 서랍장. 어, 여기 이렇게 쓰레기통을 보관하시게 되면은 뭐 아무래도 쓰레기통이 안 보이니까 좀 더 깔끔하게 수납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옆쪽에는 냉장고가 있는데요. 음, 얘가 쓰리웨이 방식이라서 그래서 에이씨, 디씨, 엘피 가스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어, 여기 냉동실 깨알같이 있고, 뭐 사 인 가족이 캠핑하면서 사용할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죠. 아래쪽에는 수납장.
이렇게 일 단 그리고 이 단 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깨알같이 있습니다. 그러면 욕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짠! 욕실 바로 도착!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욕실 공간도 굉장히 예쁘게 인테리어가 우선 되어 있고요. 우선은 위쪽에 이렇게 수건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상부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거울문이 달려있는 수납장, 이렇게 세수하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요 수납장 거울문 열면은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욕실용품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고요. 아, 이쪽에는 수건걸이. 그리고 여기 세련된 수전이 있는데 어, 어, 여기 온수기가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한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긴 수납장 있어서 오, 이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깊죠? 이렇게 수납 공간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대포드 고정식 변기 있고요. 음, 바로 옆에는 휴지걸이 그리고 콘센트 두 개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바로 또 옆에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어, 저 천장이 이렇게 마감이 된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신기한데, 아무래도 키가 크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홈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샤워하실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것 때문에 개방감도 좀 더 좋아지고 빛도 은은하게 들어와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욕실 선반이 있어서 바디워시, 뭐 샴푸, 린스, 폼클렌징 여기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샤워기. 샤워기도 뭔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역시 뭔가 외국 거라서 그런가? <laughs> 네, 이렇게 샤워하시면 되고요. 어, 아래쪽으로 배수구. 어, 그리고 욕실 공간 위쪽에는 환기창과 환풍기가 달려 있어서 습해지기 쉬운 욕실 공기를 순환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 예쁜 커튼으로 물 튀지 않게 닦고 샤워 한번 하고 나가겠습니다. 안녕! 어, 시원하다. 아유, 이 맛에 캠핑하지. 아휴, 샤워. 샤워 끝! 아우, 개운해. 에휴, 다시 리뷰하러 갑니다. 짠! 침상 공간 도착! 우선은 그냥 뭐 안방이죠, 이 정도면. 음, 거기다가 이 이불이랑 베개가 기본 구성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서, 어, 깔맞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침대 매트 사이즈는 퀸 사이즈 백오십에 이 미터고요. 그럼 제가 한번 바로 올라가 볼까요? 어, 여기 계단이 있네. 높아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여기 계단을 이렇게 밟고서 <laughs> 올라가면 어, 푹신푹신합니다. 그러면 또 키 큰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아유, 그, 아유, 우리 집인데? <laughs> 어, 굉장히 편합니다. 어, 확실히 이불이 있으니까 다르군. 어, 해서 퀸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여기 저 한 명, 여기 한 명 <laughs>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 거기다 여기도 티비가 있어요. 그럼 여기 티비가 두 개? 이렇게 창밖에 풍경도 바라보고 이렇게 티비도 보고 하면은 정말 하루 종일 이 공간에 누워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편해요. 저희 집 안방이에요. <laughs> 아휴, 아휴, 일어나기 싫다. 저는 한숨 자겠습니다. 리뷰해야지. <laughs> 빨리 하고 퇴근해야지. 네, 그리고 침대 헤드 위쪽에는 상부장 길게 두 개가 있고요. 얘네가 확실히 속이 깊어. 속이 깊어가지고 여기는 뭐 베개나 이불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심지어 관통형이라서 이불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무드등이 들어가 있어서 마치 약간 신혼부부 침실같이 <laughs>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음, 로맨틱해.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봤던 공간인데 엄청 큰 거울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잠금 장치 요거 이렇게 풀면은 짠! 여기 안에 옷장이었어요. 심지어 옷 뺄 때 편하게 빼시라고 이렇게 인출식 옷걸이 봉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을 꺼내서 이렇게 핏을 바로바로 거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너무 좋죠? 거울이 커서 좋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네 개의 서랍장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뭐 양말이나 이런 개는 것들 아니면 니트나 티셔츠 같은 거 수납하시면 되겠죠. 이것도 네 개나 있어요. 어, 거기다가 어쩐지 침대가 높다 싶었는데 이렇게 깨알같이 수납 공간이 세 개가 있었네요. 아, 이쪽에도 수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침상 공간 위쪽에도 맥스팬이 있어서 공기를 fresh하게 순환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덕트형 에어컨이 있고요. 송출구가 캠핑카 천장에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어서 차가운 공기를 골고루 쐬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토르사의 제미니 이십삼 티더블유 모델을 살펴보셨는데요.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거실 확장 공간과 베이지 톤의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이 실내에 있을 때 편리한 거주성으로 만족도 이백 퍼센트! 진정한 모터홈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당장 제너럴RV로 연락주세요.
짠! 오라이언 이공십이 모델을 제미니랑 비교해볼게요. 지난번에 왔을 때 오라이언 이공십이가 완성이 덜 된 상태에 촬영을 하게 돼서 좀 아쉬웠는데 오늘 다 완성이 됐다고 해서 한번 둘러보면서 제미니랑 비교도 해드릴게요. 오라이언의 장점이었던 외부 티비 기억나세요? 이렇게 문을 열면 외부에서도 티비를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요새 축구 많이 보시잖아요. 여기서 캠핑 의자랑 캠핑 테이블 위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가족들이랑 여기서 티비도 보고 축구도 보고, 거기다 위에 어닝이 있잖아요. 어닝 아래에서 가족들이랑 티비 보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 너무 좋은 외부 캠핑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 수납 공간. 와, 확실히 제미니를 보고 와서 그런지 엄청 넓게 느껴지네요. 아무래도 제미니는 그 거실 확장 기능 때문에 외부 수납 공간은 조금 아쉬웠는데 오라이언은 확실히 캠핑 짐을 많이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짐이 좀 많으신 분들은 오라이언이 더 적합하겠죠? 그리고 저 안쪽에 있는 게 청수통인데 용량이 무려 삼백 리터라고 합니다. 아까 제미니가 백십사 리터였으니까 거의 이 점 오 배 용량이죠. 어, 아무래도 장박하면서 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오라이언이 물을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모터홈 전용 섀시를 사용해서 이렇게 시동을 켰을 때 캠핑카 그림이 뜨네요. 너무 신기하죠? 아, 그러면 이제 완성된 오라이언 내부 보실 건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오라이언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러면 저도 궁금하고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내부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얼마나 바뀌었나. 실례합니다. 오, 확실히 지난번에는 바닥 공사가 좀 덜 끝나서 약간 정돈이 덜 된 분위기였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데코도 엄청 예쁘게 하시고, 어, 그리고 리빙 공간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식탁도 더 튼튼해 보이는데요? 음, 확실히 오라이온이 이 카키 브라운 색상? 캠핑카에서는 보기 드문 색상이라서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싱크대의 마블 대리석 무늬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도 삼성 전자레인지, 어, 그리고 엘지 티비, 그리고 요거 매직 셰프, 그리고 도메틱까지 확실히 프리미엄 브랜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리빙 공간 한번 앉아볼게요. 음, 소파가 자방석이 굉장히 넓고 깊고, 그리고 테이블도 다리가 일구형이라서 이렇게 다리 움직임이 편해요. 그리고 착석감도 굉장히 얘가 탄탄해요. 그래서 엄청 편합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바로 정면에 티비를 보면은 소파에서 티비 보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저기 정면에 티비, 딱 리빙 공간에서 보기 좋은 위치에 있죠. 그리고 운전석 위쪽으로 오라이언은 벙커 공간이 있어서 최대 여섯 명이서 취침이 가능한 데 비해 제미니는 사 인 취침이 가능했었거든요. 음, 그렇게 따졌을 때는 대가족이거나 아니면 뭐 아이들이 많은 집, 그리고 손님을 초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라이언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라이언의 특장점! 사실 제미니는 거실 확장 기능 때문에 바닥 난방을 설치를 할 수 없는데요. 오라이언은 바닥 난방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온돌 문화에 익숙한 한국 정서에는 더 맞겠죠. 실제로 바닥 난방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우선 위쪽에는 전기로 바닥 난방할 수 있는 열선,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는 가스로 온수를 데워서 바닥 난방을 할 수 있는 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부족할 때는 가스로 바닥 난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스가 부족할 때는 전기로 바닥 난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따뜻한 거 좋아하시면 둘 다 작동하시면 좋겠죠? 아, 그리고 오라이언의 특장점 중에 하나, 욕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음, 어, 확실히 이 샤워 공간이 확장이 되어 있어서 엄청 넓어요. 아무래도 그 제미니는 성인 혼자서 샤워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었지만 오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가족 단위로 왔을 때 여기서 아이를 이렇게 놓고 씻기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거든요. 음, 욕실 공간을 좀 넓게 쓰시고 싶으시다, 나는 아이들을 씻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라이언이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어, 거기다가 제미니는 아까 그 패브릭 커튼으로 그 가림막이 되어 있어서 젖을까봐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얘는 완벽하게 방수가 될 것 같은 문입니다. 짠! <laughs> 어, 그리고 오라이언은 육 인 기준이라서 그런가? 냉장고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캠핑 다니시면서 식료품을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오라이언이 좋겠죠. 그리고 침상 공간. 어, 더블 사이즈 매트리스가 있는데, 어, 제미니는 사실 그 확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침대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게 좀 아쉬웠는데 얘는 그냥 항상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음, 내가 자고 싶을 때는 여기를 슉 가서 자면 됩니다. 한번 슉 하고 올라가 볼까요?
음, 확실히 쿠션감이 좋고, 그리고 얘도 티비를 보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누워서 티비 보시면 돼요. 음, 음, 편하다. 이렇게 누워서 티비. 음, 재밌는 거 안 하나. 지금까지 캠핑카 리뷰하는 사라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안녕!